어, 한 오 년 전쯤에 두피 문신을 받았었는데 이게 약간 헤어라인이 잘못되어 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한 묶음을 묶었을 때 약간 티가 나고 이래서 약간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이러던 와중에 어, 그냥 이렇게 그냥 지나갈까 아니면 피부과에서 이거를 없애는 시술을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어, 유튜브를 보고 찾다 찾다 찾다가 어, 여기가 정말 <laughs> 유명하고 약간 좀, 어, 신뢰가 가고 이렇게 해서 찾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평생을 머리를 이렇게 풀고 살았어서 일을 할 때도 이렇게 한 묶음을 하는 머리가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헤어라인이 비어있고 좀, 어, 잘못된 시술로 인해서 더 묶지를 못해서 한 묶음 묶는 그 예쁜 그 올빼머리 있잖아요. 아, 그게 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럼 이쁘게 해드릴게요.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고객님의 헤어라인을 보시면 과거에 타 업체에서 시술받은 흔적이 남아있죠? 고객님께서는 시술받은 티가 나지 않고 자연스럽게 커버되길 원하시는 분인데 기존에 받으셨던 시술 부위는 너무 앞쪽까지 나와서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기존 업체에서 시술해 주었던 부위에는 약간의 그라데이션만 들어갈 것이고 그 이상 이마를 좁히진 않을 겁니다. 또한 점의 형태 조절의 실패로 기존 점들이 점이 아닌 면처럼 보이기 때문에 저희는 마치 잔머리가 자란 듯한 질감 표현 기법을 사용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측두 라인 쪽에 약간의 시술로 이마의 전체적인 가로 넓이를 줄여 얼굴 크기도 작아 보이고 이마가 입체적으로 봉긋해 보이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럼 바로 시술 시작해 볼게요. 소독부터 해드리겠습니다.
네.
점 몇 개만 찍어볼게요.
네.
괜찮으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헤어라인 삼 차까지 마무리됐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동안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타사에서 약간 망했다 싶을 정도로 <laughs> 하고 왔는데 여기서 원장님께서 너무 자연스럽게 제가 추구하는 거 그대로 해주셔서 아주 만족하고 흡족합니다.
처음에 머리 묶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음.
이제 자신 있게 묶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laughs>
<laughs> 한 묶음, 어, 좋아하는데 올 여름에 한 묶음으로 <laughs> 잘 묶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 하나가 통증인데 혹시 많이 아프셨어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술 당시에는 이제 별로 아프진 않은데 집에 가서 씻을 때 약간 욱신욱신 그러는데 여기서 주시는 그 약간 그 바세린 같은 거 있잖아요.
음. 혹시 혹시. 음. 네네네.
바르고 나면 하루 이틀 정도는 지나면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음. 숱이 이제 채워지니까 어떤 부분이 편하신지 아니면 뭐 주위 분들 반응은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이게 제가 약간 컴플렉스였는데 주위 사람들은 제가 머리 묶지 않으면 모르는 거거든요.
음.
저만이 아는 컴플렉스인데 머리를 심은 것도 아니고 했는데도 되게 숱이 많아진 것 같아서 한 진짜 한 다섯 살은 어려 보인다?
음.
<laughs> 어, 그 제 만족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원래는 손재현 원장님한테 받으시기로 하셔 일정이 안 되셔서 저한테 받으신 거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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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솔직히 걱정하셨잖아요. 근데 받아보시니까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어, 그 걱정한 거와는 달리 되게 부드럽게 섬세하게 아무래도 여자분이시다 보니까 더 편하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아.
어.
혹시 후회는 없으시죠?
아니요, 아니요. 소개 많이 해드릴게요, 원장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헤어라인 삼 차 시술 과정부터 인터뷰까지 진행해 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